2026년 현대 팰리세이드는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고스란히 담아낸 모델로 더욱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진보된 안전 및 편의 사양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패밀리카는 물론 장거리 여행과 도심 주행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대형 SUV로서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한층 더 날렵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parametric sill 그릴은 크기를 더욱 키워 시각적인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수직형 LED 주간주행 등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며 전면부 전체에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부여합니다. 측면은 매끈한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 디자인이 어우러져 역동적인 이미지를 연출하며, 후면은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수평형 리어 램프와 리어 스포일러가 조화를 이루어 차량의 존재감을 강화합니다. 실내 공간은 럭셔리 SUV에 걸맞은 품격을 보여줍니다. 2026 팰리세이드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운전자 중심의 첨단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터치 방식의 공조 조작계, ambient light, 프리미엄 가죽 시트, 그리고 최고급 소재를 사용한 마감재가 실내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승차감 또한 뛰어납니다. 2열과 3열 공간 역시 넉넉하며 다양한 시트 배열이 가능해 대가족이나 장거리 여행 시 매우 유용합니다. Powertrain 구성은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3.8L 가솔린 V6 엔진은 부드러운 주행감과 강력한 출력 295마력을 제공하며 개선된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더욱 효율적인 연비를 실현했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HTRAC 시스템을 적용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스마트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춘 세팅이 가능합니다. 2026 팰리세이드는 첨단 안전 시스템에서도 눈에 띄는 진화를 보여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HDAE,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현대 스마트 센스, 현대 스마트 센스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특히 HDAE는 차선을 인식하고 자동으로 조향을 보조하며 도로 흐름에 따라 속도를 조절해 반자율 주행 수준의 기능을 실현했습니다. 편의 사양 또한 매우 풍부합니다. 디지털 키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 문을 열거나 시동을 걸 수 있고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카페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3존 독립 에어컨, 열선 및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고급 SUV에 기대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6 팰리세이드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의 연동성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팰리세이드는 우수한 적재 공간과 다양한 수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3열을 접으면 더욱 넓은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며 2열 시트를 접으면 성인도 눕기 충분한 평평한 적재 공간이 형성됩니다. 이는 장거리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 매우 유용한 구성입니다. 2026년형 팰리세이드는 외관과 내부, 주행 성능, 안전 및 편의 기능 등 전반에서 대형 SUV가 지녀야 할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글로벌 SUV 시장에서도 현대자동차가 존재감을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국내 소비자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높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럭셔리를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라면 2026 현대 팰리세이드는 분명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